불륜으로 사임한 씨아이에이 국장 사건이 아프가니스탄 주둔 미군 사령관에게까지 번졌습니다.
존 앨런 아프가니스탄 주둔 미군 사령관이 국방부 조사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They have been enmeshed in their country's conflict for over.
플로리다주 군사령부에서 자원봉사자로 일해온 유부녀 서른일곱 살 질 켈리와 이만여 통의 전자우편을 주고받은 혐의입니다. 앨런 사령관은 부적절한 관계가 없었다고 주장했지만 국방부 고위 관계자는 편지 속에 성적 의혹이 많다고 말했습니다. 리언 패네타 미 국방장관은 북대서양 조약기구 최고사령관으로 지명된 앨런 대장의 전보를 즉각 보류했습니다.
You know, we obviously are gonna, you know, uh, watch, watch this closely to determine, uh, just, just exactly, you know, when that took place. But, uh, I think, uh, right now, uh, my view is let's see what, uh, what the investigation turns up and what, uh, the Congress, these committees are able to determine as to what exactly took place.
앨런 사령관과의 내밀한 관계가 드러난 켈리는 데이비드 퍼틀레이어스 전 씨아이에이 국장 사임의 출발점에 서 있는 여성입니다. 퍼틀레이어스의 전기 작가로 활동하다 내연 관계를 맺은 마흔 살 폴라 브로드웰로부터 협박성 이메일을 받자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에 수사를 요청했습니다. 브로드웰은 켈리가 내연 남자인 퍼틀레이어스 전 국장과 바람을 피웠다고 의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브로드웰은 씨아이에이 국장과의 관계를 통해 얻은 리비아 관련 기밀을 누설했다는 의혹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국가 안보와 관련된 기밀 유출이 사실로 드러날 경우 미국을 뒤흔들 초대형 정치 사건으로 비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It's a tragedy. It's a tragedy for the nation. It's a tragedy for the agency, and clearly a tragedy for the Petraeus family.